흔들지 마라. 어지러워 못 견디겠다. 1762년 여름, 뒤주 속에서 울려 퍼진 이 목소리의 주인공은 조선의 왕세자였다. 불과 28, 청년의 나이에 한여름 뙤약볕 아래서 물 한 모금 마시지 못한 채 8일 만에 목숨을 잃었으니 그가 바로 사도세자이다. 1735년 1월 창경궁 집복헌. 42세의 영조는 늦둥이 아들의 탄생에 온 나라가 들썩였다. 7년 전 첫째 아들 효장세자를 잃고 후사가 없던 영조에게 이는 그야말로 하늘이 내린 선물이었다. 영조는 직접 세자가 읽을 책을 필사하며 밤을 지새웠다. 삼종의 혈맥이 장차 끊어지려 하다가 비로소 이어지게 되었으니 지금 다행히 돌아가서 열성조에 배알할 면목이 서게 되었도다. 영조의 기쁨은 곧 무거운 기대가 되었다. 태어난 지 100일 만에 정성왕후의 양자로 입적된 어린 왕자는 생모 영빈 이씨의 품을 떠나 저승전으로 옮겨졌다. 환관과 궁녀의 손에서 자라는 세자의 거처는 쓸쓸했다. 그곳 바로 옆 취선당은 희빈장씨가 인현왕후를 저주하던 음침한 공간이었다. 포대기에 쌓인 아기를 그런 황량한 곳에 혼자 두었으니 훗날 혜경궁 홍씨는 이를 두고 안타까워했다. 그러나 세자는 총명했다. 태어난 지 4개월 만에 기었고 6개월 만에 영조의 부름에 대답했다. 2살에 천자문 60자를 썼고 3살에는 8개가 새겨진 과자를 보며 8개는 우주의 근본이니 먹지 않겠다고 했다. 전하, 동궁께서 소학의 구절을 외우고 계시옵니다. 어느 날 저녁, 세자는 밥을 먹다가 영조가 부르자 입안의 음식을 즉시 뱉고 일어났다. 곁에 사람들이 놀라 이유를 묻자 세자는 소학의 구절을 들어 설명했다. 겨우 3살이었다. 영조는 감탄했다. 그러나 공부보다 무예를 좋아하는 아들을 보며 영조는 실망했다. 효종의 청룡도를 15세에 들어 올린 세자는 무기신식이라는 병서까지 저술했다. 영조가 원한 것은 학문에 능한 성군이었는데 세자는 무인의 기질을 보였다. 저것이 어찌 짐의 아들이란 말인가. 영조의 꾸지람은 날로 심해졌다. 그때부터 부자 사이의 골은 깊어만 갔다. 세자는 병들어갔다. 1757년 정성왕후와 인원왕후가 잇따라 세상을 떠났다. 세자를 아껴주던 이들이 사라지자 세자의 병은 더욱 악화되었다. 옷 입기를 두려워하는 의대증이 나타났고 분노를 주체하지 못해 궁녀와 내관을 해치기도 했다. 세손, 훗날의 정조가 태어났다. 영조는 손자에게서 희망을 보았다.
총명한 세손은 영조가 세자에게서 원했던 모습 그대로였다. 그때부터 영조의 마음은 세자를 건너뛰어 세손에게로 향했다. 1761년 세자는 몰래 평양까지 다녀왔다. 20일간 세자의 거처에 내관을 앉혀두었지만 영조는 처음엔 몰랐다. 1762년 5월 나경원의 고변이 터졌다. 한여름의 뙤약볕 아래 그 좁은 나무 상자 안에 28살 청년이 갇혔다. 영조는 직접 뚜껑을 닫고 자물쇠를 채웠다. 처음 며칠간 궁녀들은 몰래 물과 음식을 넣어주려 했다. 하지만 영조가 알아차리고 엄히 금했다. 8일이 흘렀다. 궁궐은 침묵으로 가득했고 영조는 평소처럼 수라를 들고 정무를 보았다. 흔들지 마라. 어지러워 못 견디겠다. 세자의 마지막 목소리가 뒤주 밖으로 새어나왔다. 그리고 윤 5월 21일 모든 것이 끝났다. 영조는 즉시 세자의 지위를 회복시키고 사도라는 시호를 내렸다. 생각하고 슬퍼한다는 뜻이었다. 하지만 정작 영조가 슬퍼했는지는 아무도 몰랐다. 영조는 세자의 측근들을 모조리 처형하고 세자의 물건들을 불태웠다. 세손은 효장세자의 양자로 입적되어 왕통을 이어받았다. 훗날 그가 정조가 되어 왕위에 올랐을 때 그는 외쳤다. 과인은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정조는 즉위 직후 아버지에게 장원이라는 시호를 추가로 올렸다. 사당을 경모궁이라 하고 무덤을 수원 화성으로 옮겨 현륭원으로 높였다. 왕으로 추존하지는 못했지만 정조는 평생 아버지를 기억했다. 화성은 아버지를 향한 정조의 그리움이 만든 도시였다. 1899년 고종은 사도세자를 마침내 장조로 추존하여 태묘에 들어가게 했다. 뒤주에 갇힌 지 137년 만이었다. 조선 왕실 최대의 비극이었던 그의 삶은 이제 한 인간의 고통과 아들의 효심으로 역사 속에 남았다. 뒤주 속에서 외쳤던 그 목소리는 오늘도 우리에게 묻는다. 왕자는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무엇이었을까? 권력은 인간에게 무엇을 요구하는가? 그리고 한 사람의 비극은 어디서 시작되는 것인가?